이천이십오 년 미리보는 신년운세 개띠편. 총운. 무슨 일을 하든지 열심히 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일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고 나서도 일이 잘 안 됐다면 적어도 스스로 부끄러운 일만은 없을 테니까요. 성심성의껏 노력한다면 그만큼 좋은 결과가 찾아올 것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계획한 대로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 일을 처리하십시오. 대화를 나누다 하찮은 말실수로 인해 대인관계가 소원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상대방의 능력이나 외모에 대한 평가는 그 즉시 안 좋은 결과가 돌아오게 됩니다. 좋은 말, 긍정적인 말이 아무래도 낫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반부터는 오랜만에 일상의 평화가 찾아오니 모든 게 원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누려보거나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성 문제에서 사소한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고 조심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정면에 맞서서 돌파하려고 하지 말고 돌아가는 기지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여유도 중요하겠지만 약간의 긴장도 도움이 됩니다. 현재 풍족하다고 방심하지 말고 재정적으로 어려워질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개띠운세. 훌쩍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들겠지만 당신의 상황이 여의치 않습니다. 아직도 정리해야 할 것이라든지 해야 할 일들이 남아있습니다. 단순한 도피의 심정으로 가방을 싸는 일은 없어야 할 거예요. 눈물을 창피해하지 마세요. 눈물은 당신의 고통을 덜어줍니다. 힘들고 지칠 때는 눈물로 감정을 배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무슨 일이든 직책과 권한이 있으면 책임이 따르는 법이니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운세. 당신의 생각을 많이 표현하십시오. 또한 타인에게 충고를 해주는 것에도 적극적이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가 타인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또한 그 반응에 당신도 좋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친구와 거래는 그다지 이익이 따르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거래로 이익을 추구하도록 하세요. 연상의 사람을 특히나 조심해야 합니다. 허황된 감언이설로 당신을 속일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생 개띠운세. 작은 노력으로 큰 행운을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예상됩니다. 도움을 요청할 땐 확실히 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기회가 왔다면 일어나서 잡아야 합니다. 가만히 앉아서는 기회를 잡을 수 없습니다. 자신의 일에 대한 자신감도 좋으나 경륜이 있는 이의 조언도 필요합니다. 선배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면 좋습니다.
독단적으로 무리하게 일을 벌인다면 대가를 치를 수도 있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다른 생각은 하지 말고 푹 쉬는 게 상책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개띠운세. 마음이 태만해져 뚜렷한 이유 없이 업무에 소홀할 수 있는 한 해입니다. 장시간 방만해진 마음 때문에 당신에 대한 주변의 신뢰를 잃을 수도 있으니 마음의 끈을 단단히 매시기 바랍니다. 주위 어른의 어려운 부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능력이 안 된다면 무리하지 말고 냉정히 처신하세요. 경쟁업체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좋은 조건이지만 섣불리 결정하지 말고 심사숙고하시기 바랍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개띠운세. 새롭게 동호회 활동을 시작했다면 그것을 통해 대인관계를 넓혀보면 좋겠습니다. 비슷한 소득과 비슷한 취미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쉽게 친해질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던 일에서 의외의 좋은 결과를 얻게 되니 보람이 찾아오게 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당신은 걸어가고 있는데 남들은 뛰어가는 것 같아서 쫓아가기 바쁩니다. 매사 서두른다고 좋은 것이 아니니 항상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듯 진지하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운세 정리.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시도하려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계획도 치밀하고 들인 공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정작 당신 자신이 지나치게 소심합니다. 좀 더 뜻을 높게 세우고 과감하게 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직 결정적인 시기를 만나지는 못했을 뿐 달빛 아래 펼쳐진 풍요로운 들판처럼 잠재된 당신의 재능은 무한합니다. 한 발 한 발 착실하게 다져지는 삶이 항상 유지되길 바랍니다. 머지않아 그것이 당신에게 놀라운 발전의 계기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개띠 여러분, 새해에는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한 발 한 발 정확히 내딛기 바랍니다. 그럼 어느새인가 정상에 서 있게 될 것입니다. 건강하시고 만사형통하세요. 감사합니다.